오늘은 부활의 몸의 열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의 몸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것은 예수님의 육신이 죽으신 것이지 예수님의 영혼은 떠나셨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의 몸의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혼은 결코 죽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말할 때 우리 몸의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도 죽으면은 우리 몸이 죽을 때 사람의 영혼은 믿음으로 천국 가든지 아니면 불신으로 지옥 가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영혼은 소멸되지 않습니다. 몸은 소멸되고 몸은 죽어도 영혼은 소멸되거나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이 부활하신 것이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영혼이 그 몸 안에 다시 이제 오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몸의 부활, 또 우리 몸의 부활, 우리 부활한 몸의 열두 가지 특징은 무엇인가? 오늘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가르침은 What the Bible Teaches, R A Torrey 박사님의 명저, 여기에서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of Jesus and of Our Bodies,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부활 그리고 우리 몸의 부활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제가 발췌해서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열한 가지 특징 가운데 첫 번째, 우리 몸의 부활. 이 우리 몸이 부활할 때 그것은 우리가 묻혔던 그 무덤에 있는 몸과 아주 동일한 그런 몸은 아닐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게 되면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네, 여기 부활의 몸이 어떤 몸일까? 초대교회 때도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계시로 받아 답을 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하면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네, 씨가 죽어서 열매를 맺습니다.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네, 알맹이를 뿌립니다. 밀의 알맹이를 뿌립니다. 밀의 씨앗을 뿌립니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네, 밀에 심으면 밀의 모습이 나타나고 뭐 사과 씨를 심었으면 사과의 형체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무덤의 몸과 부활한 몸은 동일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알맹이와 밀이 다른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또 이 알맹이와 밀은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네, 그 알맹이에 따라서 유사한 그런 종류의 나무 열매가 또 맺히게 됩니다. 우리 무덤의 몸과 부활의 몸에 유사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다르지만 유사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이 알맹이와 밀의 비유를 통해서 여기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의 몸은 무덤의 몸과는 다르지만 무덤의 몸의 결과입니다. 이 밀은 알갱이, 심은 알갱이의 결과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무덤의 몸이 살아나서 변형된 몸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알맹이와 알갱이와 밀의 비유는 아주 적절한 비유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보게 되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네, 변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 몸의 형체를 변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성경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우리 부활의 몸은 예수님의 영광의 몸과 같은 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을 보게, 이십 절 이십일 절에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예수님의 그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은 몸을, 우리 부활의 몸을, 우리 부활의 몸이 그렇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의 몸을, 우리가 그런 몸을 받을 것이다. 얼마나 위대한 소망입니까? 예수님의 이 부활의 몸은 예수님의 무덤에 이, 어, 계셨던 그 몸이 변형된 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은 예전에 지상에 계실 때 그 옛 육신의 그 몸의 제한을 넘어서 새로운 특징이 부여된 몸입니다. 예수님이 문이 잠겨 있는 곳에 갑자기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사라지시기도 하고요. 네, 이것은 우리 지금 가지고 있는 몸의 제한을 뛰어넘는 그런 새로운 특징이 있는 몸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부활된 몸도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몸처럼 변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전에 지금 가지고 있는 몸의 제한을 넘어서서 새로운 특징이 부여된, 아주 놀라운 특징이 부여된 그런 몸이 될 것입니다. 이 변형된 몸의 특징 무엇일까요? 변화산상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예수님이 세 제자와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그들 앞에서 변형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우리 앞으로의 변형된 모습 이럴 것입니다. 예수님이 해같이 빛나는 모습처럼 우리도 그렇게 빛이 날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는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었다고 했습니다. 네, 좀 전에는 해같이 빛났다고 했습니다. 그 옷이 휘어져서 광채가 나더라. 옷까지 휘어지는 광채가 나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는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셨다고 했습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여기에 지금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난다는 말씀은 없지만, 네, 그러했습니다. 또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네, 아주 흰 옷으로, 네, 그렇게 광채가 나는 얼굴과 이 옷까지 광채가 나는 그런 모습으로 변형이 되셨습니다. 또 세 번째는 예수님, 우리의 몸, 우리 부활의 몸은 혈과 육신이 아닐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게 되면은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 혈과 육이라고 했습니다. 네, 혈, 피를 말하죠. 육은 어, 헬라어로 σάρξ라고 하는 것을 육이라 혹은 육신이라 이렇게 우리 성경에 번역을 했는데, 이것은 우리의 몸을 말하기도 하고 또 우리의 뼈가 아닌 살을 말하기도 하고 또 우리 몸 안에 있는 이 죄의 성품을 가리킬 때 그 σάρξ라고 하는 그 용어를 썼는데요. 여기에서 육은 우리의 몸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몸, 그리고 어, 혈, 피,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협으로 받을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계시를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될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네, 언제 우리의 이 몸이 변형되는가? 예수님의 영광의 몸을 언제 우리가 받을 것인가? 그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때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앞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우리 부활의 몸은 육신과 피가 아니라 육신과 뼈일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니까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을 알라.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여기에 지금 살과 뼈, 이 존재로, 이 몸으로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의 몸은 살과 뼈가 있는 몸입니다. 살과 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육과 뼈가 있는 몸입니다. 성도의 부활의 몸은 육신과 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피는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땅에 이 사는 우리 육신에, 우리 몸에 생기를 주는 원리입니다. 생명이 피에 있다고 레위기서에 말씀을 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새로 받을 부활의 몸은 영적인 몸, spiritual body, 영적인 몸입니다. 이것은 이 영적인 몸의 생기의 원리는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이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피가 없어도, 네, 부활의 몸에는 우리의 육신과 뼈가 있습니다. 육신과 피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우리 부활의 몸은 썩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린 썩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매일매일 썩어집니다. 매일매일 죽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어떤 시점이 되면 우리의 몸은 쇠하기 시작하고 썩기 시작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이 시간에도 제 몸은 썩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엔 완전히 썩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부활의 몸은 결코 썩지 아니할 몸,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고 했습니다.
네, 결코 썩지 않는 몸, 매 순간 지금 썩어가는 몸과 앞으로 받을 몸은 결코 썩지 않을 몸, 얼마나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까? 여섯 번째, 우리 부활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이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욕된 것으로 심고, 욕된 것으로, 우리 몸은 욕된 것인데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리 몸이 뭐 죄스러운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앞으로 받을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에 비하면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영광스러운 몸. 요한계시록 일 장에는 그 영광스러운 몸이 어떤 것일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예수님이십니다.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아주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난다 하고 성경에 말씀을 했는데, 여기에 보니까 또 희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해처럼 빛나리. 네, 영광스러운 몸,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제 얼굴에서 지금 별 광채가 나지 않지만 부활의 몸을 입게 되면 그때는 광채가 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어, 그러면 천국 가서 서로를 바라볼 수 없겠네요. 해가 그렇게 밝게 힘있게 비치는 것 같으면 눈을 뜰 수가 없겠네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전에 보니까 예수님의 눈은 불꽃 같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네, 능히 우리가 서로를 쳐다볼 수 있는 그런 눈이 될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부활된 몸은 바로 지금 말씀드린 것과 같은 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우리 부활의 몸은 강한 몸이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네, 우리 부활의 몸을 가지게 될 때 우리 육신의 모든 약함, 피로감 영원히 끝날 것입니다. 이제 피곤해서 하, 쉬어야지 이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지금 현재 몸은 우리의 가장 높은 열망, 가장 높은 영적인 고상한 우리의 열망을 종종 방해합니다. 많이 기도하고 싶은데 그때 몸이 피곤해서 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의 몸은 우리 영적인 목적을 성취하는데 항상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활의 몸은, 즉 구속받은 우리의 몸은 이미 구속받은 우리 영혼의 완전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우리 영혼과 구속된, 영혼과 구속된 몸은 항상 같이 갈 것입니다. 그래서 귀가 안 들리거나 혹은 눈이 잘 안 보이거나 혹은 눈이 전혀 안 보이거나 이런 일이 천국에는 없을 것입니다. 또 피곤한 손과 발, 그리고 전쟁에서 이 전쟁을 하다가 팔이 잘려서 혹은 거의 뭐 사지가 다 절단돼서 혹은 휠체어 타는 일, 이런 일이 전혀 없을 것입니다. 천국은 모두가 다 건강할 것입니다. 거기에는 장애인들이 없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육신의 제한 때문에, 약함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고통을 받는 일이 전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분 가운데 어떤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큰 소망을 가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거의 일생을 보낸 분들의 그 마음의 그 어려움과 그 무게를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까? 근데 휠체어가 필요가 없습니다. 휠체어에 지금 타서 일생을 보내시는 분들은 하늘 날아가서 전혀 장애 없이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성경이 그렇게 약속하고 있고, 이 약속은 이전의 모든 약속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하늘의 몸, 부활의 몸은 하늘의 몸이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흙에 속한 자 아담을 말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소유한 자들은, 자들은 하늘에 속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구속의 영광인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구속받은 것뿐 아니라 앞으로 우리 몸이 영광스러운 구속을 받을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아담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을 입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의 부활의 몸은 하늘의 몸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몸은 이 땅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변형된 몸은 하늘의 특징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에 보니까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바로 우리 이 장막집, 우리 몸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우리 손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만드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우리 부활의 몸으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우리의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전에는 생명이 죽음에 삼킨 바 되었는데 이제 부활의 몸을 우리가 받을 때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부활의 몸의 특징은, 우리의 변형된 몸의 특징은 해처럼 밝게 빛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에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비유가 아닙니다. 비유의 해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처럼, 예수님의 얼굴이 그렇게 해처럼 빛난 것처럼 우리도 그러할 것이라 말씀한 것입니다. 사실 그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내려왔을 때 그 얼굴에서 빛이 나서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수건으로 어느 정도, 어느, 어느 한 기간 동안 그렇게 덮고 다녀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빛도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천국 가면 부활의 몸은 항상 해처럼 빛나는 그런 모습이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보니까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하고 말씀했는데, 네, 우리도 해처럼 빛나는 그런 얼굴, 용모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빛이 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보게 되면 여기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서 이제 믿는 자들을 잡아오려고 가던 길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모습이 우리의 앞으로 부활을 했을 때의 모습과 같으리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해보다 더 밝은 빛이라고 했습니다. 빛이 비치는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비친다고 했습니다. 우리 부활의 몸이 이 예수님의 몸과 같을 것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우리 몸의 부활의 몸의 특징은 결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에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누가복음 이십 장에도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이 땅에서 아주 금슬이 좋은 사-, 서로 사랑하는 그런 부부가 있습니다. 아, 천국 가면 아, 참 그건 안 좋은데 생각하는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네. 그렇지만 천국 가면 저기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랑보다 더 완전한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네, 시집 장가 가는 일이 없다. 결혼하는 일이 없다. 천사 같을 것이다. 네, 우리 부활의 몸은 천사와 같을 것이고 결혼도 죽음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열한 번째 특징은 우리의 부활의 몸은 각기 다를 것이고 각자의 독특한 영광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니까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네, 다 하늘의 천체의 영광이 다릅니다. 해가 제일 강력하게 환하게 비칩니다. 달은 뭐 거기에 비하면 빛을 받아 반사하는 정도. 별들도 멀리 빛이 영광이 다릅니다. 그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다고 했습니다.
영광이 다를 것입니다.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부활의 몸으로 났을 때 다시 우리가 부활의 몸을 받았을 때 다를 것입니다. 영광의 정도가 다를 것입니다. 진부하게 다 동일한 게 아니라 각자의 몸의 영광이 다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열두 번째 특징은, 네, 아까 저 열한 번째라고 얘기했는데 열두 번째가 맞나요? 우리 부활의 몸은 양자의 절정이 될 것입니다. 양자의 절정. 로마서 팔 장 보게 되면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네, 양자로서의 이미 영혼이 양자가 됐지만 우리 육신도 양자로서의 그 지위, 절정에 올라갈 것이다. 우리 몸이 완전히 구속을 받을 것이다. 그럼 우리 영과 몸이 완전히 구속되어서 이제는 우리 몸의 모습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영혼과 몸이 다 증거할 것이다. 네, 하나님의 아들의 그 모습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삼 장 사 절에 그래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것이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우리가 예수님과 같아질 것이다. 같은 모습을 가질 것이다. 네, 그렇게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소망입니까? 여러분, 이 소망의 메시지, 영광의 메시지, 생명의 메시지를, 구원의 메시지를 저와 함께 온 세상에 전파해 주십시오. 기도로 함께 해 주시고, 전파로 함께 해 주시고, 또 선교헌금과 재정 후원으로 함께 해 주셔서 이 말씀을 저와 함께 실제적으로 온 세상에 전해 주시는 전도자가 되시는 여러분이 되어 주시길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기 원할 때 이 웹사이트로 들어와 주십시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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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십일 처치 점 컴으로 들어오셔서 맨 위에 있는 뉴욕 전경을 클릭하시면 저희 일 년치의 동영상이 다 배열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후원을 클릭해 주시면 어떻게 후원하실 수 있는지 거기에 모든 정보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해주실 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저는 매 주일 오후 두 시에 밴쿠버 필그림 교회 설교합니다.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예배를 마치면 애국 보수 시민들이 모여서 시국 좌담회도 가지고 함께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여러분들을 꼭 뵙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